수리비 안 쓰는 법이 있어요. 길드 텔포 있죠? 길드 텔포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존나 빠르니까. 월드 누르고 두 번째 벨마이어 남부 있어요. 흔든마을 오른쪽에 웨스트 코스트예요. 네. 여기 이제 조란페르로 있죠. 조란페르로 입장. 잊혀진 땅. 스페이스바 누르거나 클릭하셔도 돼요. 해당 컨텐츠는 캐릭당 하루 한 번 입장 가능해요. 자, 넘어가신 왼쪽에 네임드 하나 있어요. 잡아주시고 열쇠 하나 없거든요. 나오는 상자 바로 깔 수 있어요. 네, 뜨질 않았네요. 처음에는 이거 이동 캡슐 없을 거예요. 점핑 캡슐이라고 맵 보이시죠? 맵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없다 치고 이동하겠습니다. 분란의 숲은 그냥 건너뛰세요. 마녀의 정원을 가신 다음에 사라진 마을 가는 게 좋아요. 끄트머리 있죠, 여기. 11시 방향. 이러면 잡아요. 무기 없이도 잡아요, 그냥 얘네. 되게 쉽습니다. 얘네 있죠? 스톤파이스라고 써있는 애들. 얘네가 네임드거든요. 6마리 잡았기 때문에 열쇠 6개 주는 거예요. 네임드만 킬을 줍니다. 방금 상자를 까가지고 지금 수리 쿠폰 나온 거죠. 수리 쿠폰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그냥 클릭하셔가지고 내구도 없는 거에다가 클릭하시면 수리 쿠폰이 적용이 돼요. 내구도 회복이 됐죠? 이렇게 꿀 빠는 겁니다. 한 개씩 수리 돼요. 쿨 타임도 없고요. 제한도 없어요. 단지 제한이 있다고 느끼시는 건 이제 입장 제한이죠. 하루에 한 번씩밖에 입장을 못해요. 가끔 방금 보스를 잡았잖아요. 아가름. 아가름 맞나? 보스를 잡으면은 가끔 황금 상자가 떠요. 노란색으로. 이거는 키가 5개 필요하거든요. 대신에 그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일반 상자보다 입당 수리 쿠폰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사라진 마을로 와요. 맨 왼쪽 구석에 집이 있거든요. 네임드 잡아주시고 벽에 보이시죠? 이거 613 이게 비밀번호거든요. 필요도 안 들어요 여기. 네. 보시면 벽에 안 써있죠. 이 사라진 마을 이 방 셋 중에 한 방에만 비번이 써있는 거예요. 비밀번호를 어디서 쓰냐면요, 여기서 씁니다. 가운데 밑에 이거 수레 있죠? 수레 맞나? 뭐라 하더라 이걸? 아무튼 이거 돌려요. 613 맞추면은 가운데 이게 떠요. 들어가셔서 보스를 잡아요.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열려요. 감옥 같은 방이. 여기 가시면은 금고가 이렇게 4개 있습니다. 이거 다 까줘요. 이게 원래 죽음의 항구에서 그 왼쪽 출발하셔가지고 마녀의 정원 털고 사라진 마을 오면은 시간대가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거 지금 2일째 보이시죠? 밤이 되면은 추격자라고 열쇠를 겁나 많이 주는 보스가 막 따라오거든요.
일단 나가면 추적자가 있을 거예요. 저기 추격자 있죠? 오른쪽에 3시 방향에 있죠? 따라가요 그냥. 열쇠를 오지게 많이 줍니다. 8개나 줬네요. 아, 씨발. 사라진 마을 이거 조심해야 돼요. 가스통 저거. 맨홀. 맨홀에 가스 다음에 이렇게 괴물로 변해가지고 이속 개느려집니다. 방송 중에 설명하는 거라 미숙한 점 많아가지고 녹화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단 추격자를 잡는 이유가 만회의 정원에서 사라진 마을로 상자 파밍을 했는데 잇땅 수리 쿠폰이 뜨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하얀 눈꽃산이랑 균란의 숲 그리고 죽음의 항구를 보셔야 되잖아요. 수리 쿠폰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여분의 열쇠를 위해 가지고 추격자를 잡는 거고요. 먼저 하얀 눈꽃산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길 있죠. 왼쪽 길 가시면은 네임드랑 상자 하나 있어요. 까주시고 또 먹어요. 캐릭터 게임 탈출 한번 쓰시면은 이렇게 스피드하게 이동이 됩니다. 여기 이제 막힌 포탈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후계로 무기에다 화속성 부여를 하시면 돼요. 화속성으로 이렇게 몇 대 때리시면 녹아요. 들어가시면 숨겨진 동굴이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왼쪽 길 타시면은 나와 나와. 상자가 3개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주시고 오른쪽 길로 가요. 오른쪽 보시면 또 네임드가 이렇게 있고 상자 하나 더 있어요. 까주시고 위로 올라갑니다. 가끔 이렇게 그래픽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길이 막혀있죠 지금? 이런 오브젝트인데 안 보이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냥 평타 치시면 깨집니다. 여기 네임드 하나 더 있고요. 구석 가시면 이렇게 상자 하나 더 있어요. 까주시고 맨 오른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나갑니다. 이렇게 몹을 많이 잡다 보면 피버타임이라고 속도가 좀 빨라져요. 공이속이. 근데 데미지도 세지는데 그건 의미가 없죠. 100렙이니까. 밑에 이렇게 또잉하는 함정 같은 게 있는데 이 4개 중에 하나가 아래로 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낭떠러지로 가버리죠. 이렇게 보트 잡아주시고 열쇠 몇 개 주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확률로 금상자가 떴죠. 네, 까주시고 보시면은 금괴가 10,000골드, 금괴가 3000골드이기 때문에 먹어주시면 쏠쏠해요. 올라와 주시고 올라오면은 맨 오른쪽에서 뜨네요. 추격자가 오른쪽에서 떴네요. 잡고 가죠.
이 밑에서 잡은 보스는 히든 보스네요. 네. 트롤 동굴 가시면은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상자 여시다 보면은 가끔 점핑 캡슐이 있는데요. 지금 못 먹었네요. 그냥 직접 이동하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맵과 맵 사이로 이동하실 때 공격이나 스킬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시면 바로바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 분란의 숲은 좀 까다로운데 여기 상인 있죠. 상인한테 물약을 사야 돼요. 전이 결정이 없으시면은 여기에서 그냥 몹 잡으면은 결정 이렇게 막 터집니다. 이렇게 물약을 사셔도 되고 애들 잡다 보면 확률적으로 나오는 걸로 알아요. 드랍이 되네요, 물약이. 물약을 어디서 쓰냐면요, 저 왼쪽 구석으로 갑니다. 피놀님이 계신 곳에 들어갈 수 없다면은 이제 피놀이 고블린이거든요. 고블린 변신 물약을 먹으면은 아마 열릴 거예요.
久しぶり。
예, 분란에서 왼쪽 위에 길은 고블린 변신 물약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남은 상자는 나갈 때 까줄게요. 오고도 있죠? 네임드죠? 잡아주시고 열쇠 먹고 상자 하나 까고. 예, 가운데는 그냥 상자 하나밖에 없죠? 여기서 네임드를 잡은 다음에 변신을 하죠. 때릴 수 있네?
잠시 대기.
데미지가 안 나네. 그러네요. 어차피 시간 좀 지나면 풀려요. 아니면 저기 앞으로 가주던가. 금상자 절대 안 주네요. 네, 이동하시는 거 껄끄러우시니까 캡슐 있다면은 드세요. 죽음의 항구로 이동하고요. 네임드 다시 나타났네요. 도와주시고 위에 길에 왼쪽 길 가시면은 상자 하나 있습니다. 세리아방 같이 생긴 곳에 상자 하나 있고요. 왼쪽 방은 상자가 없어요. 오지 마세요. 여기서 이제 밑으로. 열쇠가 많아서 안 잡을게요. 콩콩이 친구같이 생긴 친구를 구해줘요. 가만히 있으면은 열쇠 먹고 이렇게 리스폰 지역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 친구 가까이 비비면은 노래를 부르다가 뭐 소용돌이가 나타나요. 손으로 쏴집니다. 그러다가 맵이 바뀌어요. 여기 이렇게 상자가 두 개 있어서 개꿀이긴 한데 상자를 더 까길 원하시면은 쭉 가세요. 저기 끝까지. 끝까지 가시면 보스가 또 있습니다. 말씀 안 드렸는데 마녀의 정원 가운데에 이렇게 상자 하나 있습니다. 감시자의 탑 입장이 궁금하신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모든 보스를 다 잡아요. 모든 보스를 다 잡으면은 고블린장이 뭐 이상해집니다. 가만히 있죠? 뭐냐, 공격 가능하단 거예요. 때리면은 포탈이 하나 열려요. 비비면 알아서 가집니다.
이곳에서 나가는 게 좋을걸?
멋있게 그냥 진각으로 잡을게요. 무키 아깝네요. 공안에 반지 조각을 주는데 이거는 이젠 더 이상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걔 잡템이에요. 만들어봤자. 이번에 공략 알려드리려고 싹 다 도니까 이땅 쿠폰이 한 15개 정도 이렇게 됐네요. 개꿀. 만들다 보니 영상이 길어졌네요. 도움이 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든바.